최근 케데헌의 폭발적인 인기가 전 세계를 휩쓸자 미국의 팝스타들과 팬들 사이에서는 이를 두고 재앙이라는 표현까지 등장하면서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싱글곡 에스프레소를 출시하며 단숨에 월드스타 반열에 오른 미국의 가수 사브리나 카펜터. 그녀가 일곱 번째 앨범을 발표했을 당시 스포티파이 차트가 그녀의 노래로 가득 채워지는 진풍경이 펼쳐지고야 말았는데요. 그러나 그 화려한 기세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불꽃처럼 타오르던 인기였지만 단 하루 만에 케데헌의 골든에게 일 위 자리를 내주었고 다른 곡들 역시 순위권에서 빠르게 밀려나고 말았던 겁니다. 이 소식에 그녀의 팬덤은 크게 동요하고 말았는데요. 다시 Tears를 일 위로 만들 좋은 수가 없을까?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질 않는다. 우리가 뭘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 다들 정신 차리고 곡을 계속 미친 듯이 스트리밍해야 해. 라며 혼란스러운 반응들을 쏟아내었죠. 실존하는 미국의 톱스타가 애니메이션 속 가상 걸그룹 헌트릭스에게 단 하루 만에 밀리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말았습니다. 누가 제발 케이팝 놈들한테 한 방을 먹여봐. 테일러 스위프트가 나오면 그들의 공포정치가 끝이 날 것이다. 우린 앞으로 한 달이라는 시간을 더 버텨야 한다. 라며 현재 소셜미디어는 케데헌의 차트 점령으로 인해 말 그대로 난리가 난 상황이었죠. 심지어 일부 미국 언론들은 케데헌은 이제 단순한 애니메이션의 노래가 아니라 글로벌 팝 시장의 판도를 흔드는 새로운 주류 음악이라고 평가하며 미국 대형 기획사들이 긴장하고 있다는 보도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건 미국의 부모들은 이러한 케이팝의 열풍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기존 팝송의 가사가 어린 자녀에게 적합하지 않아 고민이 깊었는데 케이팝이 성행하면서 이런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해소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교육 전문가들조차 케이팝이 세대 간 대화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라는 분석을 내놓을 정도였죠. 호주에서는 최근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아리아 차트에서 무려 일곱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이천이십오 년 최장기 일 위 앨범이라는 대기록을 세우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인기는 호주뿐만이 아닌 미국에서도 앨범 판매량이 무려 백만 장을 돌파하며 올해 전 세계에서 발매된 사운드 트랙 중 최초로 밀리언셀러를 달성하고야 말았죠. 앨범 구매 문화가 한국처럼 발달하지 않은 미국에서조차 이런 대기록이 나왔다는 사실은 업계와 팬들 모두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북미 시장 내 케이팝의 점유율이 고작 오 퍼센트에 불과한데 앨범 판매량의 순위권 절반을 케이팝이 차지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었기 때문이었죠. 이러한 열풍 속에서 외국인들은 케데헌 속 가상 걸그룹 헌트릭스의 원조가 누구인지 궁금해하며 과거 한국의 일 세대 삼 인조 여성 그룹 김시스터즈에 다시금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네티즌들은 그들의 무대를 보며 천구백육십사 년 데몬 헌터스들은 실제로 세계에 강력한 타격을 가했다.
만약 그들이 데몬 헌터스였다면 혼문이 이미 봉인되고 말았을 거야. 그들은 과거 데몬 헌터스였고 지금은 비비지나 트와이스 등이 있습니다. 라며 감탄을 이어나가고야 말았는데요. 김 시스터즈는 미국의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천 달러에 불과하던 시절 무려 만 오천 달러의 주급을 벌 정도로 엄청난 성공을 거둔 그룹이었습니다. 당시 뉴욕타임스는 그들을 두고 한국에서 온 신비로운 자매들, 무대 위에서 브로드웨이를 빛내다 라는 찬사를 보낼 정도였죠. 오랜 세월이 흐른 지금 케이팝 데몬헌터스의 등장이 그들의 이름을 다시금 조명하게 만들 줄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을 겁니다. 최근에는 미국의 나사까지 케데헌을 언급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일억 명에 가까운 팔로워를 보유한 나사는 우주 망원경 관련 게시글에 케데헌의 골든의 가사를 인용하였고, 이를 본 매기강 감독이 직접 이 게시글을 공유하면서 다시 한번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제 케이팝은 지구를 넘어 우주까지 뻗어나가는 문화적 상징처럼 여겨지고 있는 셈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열풍은 현재 관광산업으로도 이어지고 있는 와중이죠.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을 찾아 한복 체험, 찜질방, 케이팝 댄스 학원 등 케데헌 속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있으며 이용객 수는 작년 대비 최대 오백 퍼센트까지 증가했다고 전해졌는데요. 여기에 한국 음식 역시 큰 관심을 끌며 김치, 불고기, 떡볶이 같은 메뉴가 케데헌 투어 필수 코스로 자리 잡고 있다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죠. 이에 네티즌들은 서울에 외국인 요즘 너무 많더라. 이 더운 날씨에 어떻게 한복을 입고 돌아다니는 거냐. K-컬처가 mainstream이 되는 날이 올 수 있을까? 라는 등 이들의 인파에 놀랍다는 반응을 연신 보이고야 말았습니다. 한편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단순히 사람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고 한국의 관광 산업을 발전시키는 것을 넘어서 심리적으로 상당히 좋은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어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전문 심리 상담사가 직접 등장하여 이들의 영상을 분석하고 어떻게 사람의 마음에 긍정적인 효과를 끼칠 수 있는지를 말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She's not fully open and committed to her friends, which because of that, she's still not a complete person.
She's not telling the whole truth. She's not showing her whole self out of fear of rejection. But the thing is, to be truly loved, you have to be seen. And to be seen, you have to be honest about who you are.
Yeah.
And both Rumi and Jinu, in different directions, are denying the people that they love the opportunity to truly love them by denying them the opportunity to see and accept them.
Right.
And as I said earlier, when you take that risk, you face the possibility that that person or those people may not be ready for it, and you may get rejected.
Mm-hmm. And that's why it's scary. Like, you're not wrong to be scared.
And that's why it's scary. And at the same time, the freedom of living in truth, the freedom of self-acceptance means that you're no longer burdened with the shame of secrecy.
Yeah.
And it's worth it. I promise you it's worth it. Even if you lose people, it's worth it to be genuine and to be authentic. And the people that you may lose, the only way that they will ever possibly come back around and fully accept you is if you deal in truth. And He's lumping her in with him because she's got demon blood in her, right? And he like, but the fact is, when it comes to deserve, no, she's been decent and acted with integrity.
Yeah. Well, and he's been listening to Kima, which is, you know, another really great storytelling feature. If you're so absorbed in your own shame, you start to think the worst about yourself and often project that onto everyone else.
Mm. Mm-hmm.
So everyone's as broken and damaged and horrible as I am. They're all hiding something.
Right.
And this, again, coming back to trying to deal with my addiction and living in shame, this is what I felt like a lot of the time, is that there were there were some very few good people who deserved to be happy, and the rest of us, especially me, deserved to be miserable.
Yeah. Mm.
And, and you know, I could put on a, a happy face, and, and for a long, long time I did, and people didn't know.
Yeah.
People didn't know what I was going through. It's so like psychologically true feeling.
Yeah. If you live long enough, you'll hurt someone you care about.
Yeah.
If you live long enough, you will very likely betray your values in some way that you feel ashamed of. If you live long enough, you'll probably do something or say something that you regret deeply and feel the, the pull of self-loathing and self-hatred. I love the concept of grace, and I'm talking about grace psychologically, not theologically. Uh, but grace is this concept of it's not about what you deserve. It's about accepting love and accepting good things and then returning that to others.
Yeah.
I've had people in my office where they don't feel like they deserve happiness because of the things that they've said and done.
Right.
And what I keep coming back to is, okay,
이처럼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다방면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콘텐츠라는 것이 사람들 사이에서 증명되고야 말았습니다. 앞으로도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후속편에서도 더욱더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길 바라며 저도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스 이슈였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